감사합니다. 실전사주풀이 팔자의 핵심 분석 시간입니다. 자, 명의 금명입니다. 신해년 신축월 무오일 정사시. 자, 이 운명은 무토일간인데 축월에 해년에 오날의 사시다. 축월은 겨울이죠. 한겨울. 축토는 원래 단순하게는 겁재지만은 사실 이 축월의 축토는 해자축에 연루되는 토고, 여기 투간된 신금이 암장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계수가 암장되어 있습니까? 정재가 암장되어 있고, 그래서 축토는 겁재 성분보다는 오히려 무토 입장에서 겁재 성분보다는 식재 성분이 더 많이 함축된 에너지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운명은 이렇게 나누고, 무토의 어떤 무토를 보조하는 정사 이렇게 나누고, 이쪽이 바로 내가 사용하기 싫어도 사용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어떤 핵심적인 어떤 격입니다. 그래서 일명 상관생재격. 그래서 상관을 이용해서 재물을 버는 사주, 그 재물을 오롯이 상관과 재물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게 여기는 화다. 그래서 일명 이 사주의 격은 상관생재격이지만은도 희용, 기쁠리자 희용은 정사오 화 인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명 상관용인격 이렇게 뭐 그냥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운명이 상관을 사용해서 돈 버는 사람이다. 일단은 상관 성분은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듯이 우리가 예체능을 비롯해서 기술이죠. 기술, 기술, 재주, 특기. 만약에 기술 자격증, 기술을 배우지 않으면 이제 그것이 상관, 우리가 나의 지식적 잠재 능력을 표현하는 요소니까 뭐 언변이 되고 또 말수단이 되고 또 상담사가 되고 뭐 비즈니스가 되고 영업이 되고 그렇습니다. 기술을 배우지 않을 시에는. 그러나 운명론의 어떤 그런 실질적 어떤 실속적인 측면에서는 당분이 어떤 특기와 재주 이런 걸 좀 장착하고 살아간다면은 재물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된다. 단 그런 것 없이 돈 버는 수단은 이제 영업, 상담, 비즈니스인데, 막 그 수단이 좋지만은도 그것을 남용할 적에는 이제 말 그대로 구설 시비를 야기하는 요소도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한마디로 간단한 명조입니다.
뭐 이런 것을 뭐 무토가 할 일이 뭐냐, 금캐는 사주다, 물 막는 사주다, 목 키우는 사주다, 뭐 이런 이상한 그런 비유법은 그냥 뭐 쓸 수는 있으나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그 상황에서 맞게 아, 이것을 사용한다. 여기 이 사주는 이 무토일간이 이 사주만큼은 상관생재로 그것을 어떤 삶의 도구로 삼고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이것이 꼭 필요하다. 그래서 운에서는 이런 운이 와줘야지만이 좀 더 실속 있는 삶이 됩니다. 또 재차 운에서 또 상관생재 이런 운이 계속 오면은 어떻게 보면은 과유불급의 형태. 열심히 벌어서 쓸데없이 소비되는 경우도 대단히 많으니까 재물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니까 대운도 계속 식재운이 와주고, 다행히 천간에서는 그래도 뭐 인비운이 좀 들어와주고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춰주는데, 그래도 운명적인 요소는 내 그릇이 안전한 상태에서 재물이 들어와야 보존이 되지, 이 그릇이 미흡한 상태에서 재물만 계속 들어온다라면은 그것은 과유불급의 상태가 되니까 또 노력의 대가를 지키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핵심적인 요소다. 그래서 이런 운명은 그냥 단순히 상관생재격. 그러나 그 상관을 지키는 법은 진짜 용신은 희용, 기쁠 리자 희용은 인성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